그리고 이건 열리고. 자, 그래서 내가 원하는 쪽으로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집스의 성경과학 역사 교실에서는 이번에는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로봇팔 만들기를 같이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판에다가 이제 조립을 해볼 텐데요. 여기 있는 이제 벨리폴트라고 하는 많이 사용되는 물품이죠. 요거를 이제 여기 보면은 구멍이 3개 뚫린데 여기에다가 이제 가운데에 넣어주고 나머지는 이제 그 나사로 이게 조여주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살짝 눌러준 다음에 반대로 하고 하나 더 또 살짝 눌러준 다음에 반대로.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면보다 이 면이 이제 더 깔끔하니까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세 개의 구멍 되는 데는 이렇게 해서 뒤로 볼 때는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나머지 여기 양쪽에다가 이제 나사를 해주고 나머지 여기 있는 그 구멍이 이제 세 개짜리 여기다 이제 각각 이렇게 해서 내구퉁이에다가 이것을 같이 조립해 보는 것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나사를 끼우고 여기 이제 틈에다가 여기다 이제 맞춰서 그리고 그냥 손쉽게 여기에다가 구멍을 위치시키고 네. 이렇게 해서 내구퉁이 요거 다 이렇게 만들었죠. 네. 여기 한번 잘 해보십시오. 다음은 이제 주사기를 끼우는 부분인데요. 이거 이제 2번과 3번 이렇게 하단 부분에 들어가서 끼우고 그리고 요거 또 자, 여기까지 조립 쉽죠? 그리고 난 다음에 기판에 여기다가 먼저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네 군데의 나사를 다 조립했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주사기를 이제 고정시켜주는 이 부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4번, 5번 부품을 이용해서 먼저 끼워주고, 또 끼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 약간 뭐 사포 같은 것이 주변에 있다면 이렇게 다듬어주고 이렇게 네 개를 한번 만들어 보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피스톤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피스톤인데, 요거는 요런 모양으로 된 거 이제 세 개, 그리고 이제 요런 모양으로 된 이제 7번 부품을 이용한 것은 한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요게 작은 6번짜리 부품, 그리고 케이블 타이가 준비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를 주사기를 약간 살짝 벌려서 요게 끼우기가 좋은 그 대각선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대각선 부분, 그래서 끼우기가 굉장히 편하죠. 수월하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케이블 타이를 살짝 돌려서 이쪽에 확인해 주시고, 어떤 부분에 네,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이제 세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고 다음 거 이제 7번 이용한 주사기 한 가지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모양이 좀 이게 다르죠? 요거랑 이제 다른 모양의 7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요령도 똑같습니다. 여기다 이제 잘 끼워질 수 있도록 그래서 잘 맞춰졌죠? 홈에다가 이제 케이블 타이 연결해서 네, 고정이 됐죠? 그리고 <clears throat> 위에 케이블 타이는 제거해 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세 개와 이렇게 된 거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그 기둥을 세우는 로봇팔의 기둥 부분을 만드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그 8번 그 부품의 앞부분에다가 이렇게 보면은 나사처럼 된 게 T형 샤프트입니다. 이걸 끼우고 보기 좋은 쪽을 골라서 끼우고 그다음에 부싱으로 하나를 고정시켜 주죠.
그렇죠. 자, 이렇게 만들고 다음에 <clears throat> 10번과 9번을 연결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나사로 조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그래서 나사로 같이 그다음에 여기다가도 띄워서 어렵지 않게 완성이 된 것을 알 수 있죠. 네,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1.2. 이 부분에 이렇게 일치하도록 요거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1.2 부분에 맞출 수 있도록. 이게 이제 A4, 1, 2, 3, 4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사를 이제 연결하는 부분이겠죠. 본체를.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싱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린 다음에 그리고 살짝 열어서 이렇게 됐죠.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부싱을 끼우고, 네, 여기도 여기까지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이제 로봇 팔을 만들어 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기본이 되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집게 부분인데, 집게 부분을 먼저 만들 텐데요. 여기 보면 여기랑 이제 일치하게 이렇게 일치가 되죠. 일치되게 나사를 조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팔의 앞부분이 완성이 됐죠. 로봇팔을 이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어렵지 않죠. 이제 연결을 해서 여기서 이제 조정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팔도 여기 이제 13번이 있는 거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 네. 자, 여기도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런 다음에 끝부분에다가 넣고, 이거 거꾸로 했네. 먼저 끼우고, 다음에 끼우고, 끼운 다음에 소프트를 끼워서 끼우고 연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여기가 이제 움직였다 내렸다 이렇게 되겠죠. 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봇 팔을 이제 연결해 보는 것 같은데요. 여기 이제 홈이 있죠. 여기다 이제 끼우는 부분입니다. 지금 바로 끼우는 건 아니고요. 자, 여기를 먼저 주사기의 요 부분과 여기를 연결시켜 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쪽에다 요 안에 부분을 들어가기 쉽게 여기랑 요 사이를 연결해서 이렇게 집어넣고, 그렇죠? 그 다음에 반대 방향도 여기도 를 넣어서 랑 이렇게 여기가 고정이 들어가서 이렇게 구멍이 들어가고, 이렇게 먼저 연결됐죠? 그다음 아까 원래대로 네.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하려고 한 거거든요. 여기까지 조립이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 암과 여기 같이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샤프트를 요 두 개 중에 요 앞에 부분입니다. 여기다가 집어넣고 또 이제 이 공구라고 여기 그 구멍이 있는 부분이 여기는 연결돼야 되겠죠. 이렇게 하고 여기도 연결됐어요. 양쪽에 부싱을 이렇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이 상태에서 이걸 이제 틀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틀어주고 여기가 어서 이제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다음은 이제 이 다른 연결 부분인데요. 요거를 이제 연결시킬 텐데 여기도 이 짧은 쪽에 구멍 두 개 뚫린 쪽이 있죠. 여기가 여기랑 여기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조금 멀리 있는 곳을 여기다가 이제 shift로 눌러서 그다음에 반대편으로 그래서 잘 됐죠? 여기까지 이제 여기서 이제 올려주는 부분이 생길 테니까요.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먼저 큰 샤프트를 가지고 끼울 때 저는 여기 남은 부품을 가지고 이게 중간에 위치하도록 하나, 두 개를 끼워준 다음에 그다음에 여기도 끼워서 하나, 둘 끼우고 나머지 여기도 두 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 올 수 있도록 부싱을 이쪽에 이렇게 안에 넣어주는 것은 보다 이게 가운데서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꽉 조이지 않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미는 거죠. 이렇게 여기 이제 로봇팔을 여기 위에다가 이제 고정시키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도 샤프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놓고 그다음에 이렇게 연결됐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한번, 그다음에 땡을, 자, 그래서 이거 당겼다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맞춰줘서 이렇게 들 수 있는 요 역할을 할 것이 필요한데, 요 부분 여기 이제 집어넣을 때 중요한 거는 요 부분에 들어갈 때 호스를 미리 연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 주사기와 연결하는 그 호스는 이제 크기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제일 긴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중간이 있고, 제일 짧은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잘 짧죠? 그리고 제일 짧은 거는 여기 보면 여기에 주사기 여기에 연결한 게 제일 짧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빼고 나머지 중간짜리를 여기 아까 우리 연결하려고 했는데 여기다가 먼저 끼워 주시면 좋습니다. 나중에 끼우려면 복잡해지니까. 여기 주사기를 이렇게 연결해 볼 건데요. 자, 주의할 거는 이렇게 돌려보면, 자, 여기 부분에 그 부싱이 빠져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들럭들럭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부싱을 끼워줘야 됩니다. 네, 부싱을 끼워줬죠? 이제 들렁들렁 안 하죠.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주사기를 가지고 이제 끼워줄 건데요. 자, 요 안쪽이 이렇게, 그래서 주사기를 손을 이렇게 밑으로 뺀 다음에 빼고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된 부분에다가 샤프트를 끼워줍니다. 자, 연결되고 여기 올려서 여기도 그 긴 샤프트를 가지고 이렇게 주사기를 뽑는 게 아니고 시스템을 연결해서 살짝 보면 여기다가 이렇게 됐죠? 여기다가 그다음에 자, 이제 이렇게 되면 벌써 이제 움직였다가 내려갔다가 또 좌우로 할 수도 있죠. 그리고 또 오므렸다가 이렇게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죠. 이제 주사기와 이 홀더를 움직이지 않도록 이제 본드나 글루건으로 고정시키는 부분인데요. 여기 보면 지금 1.2 정도 되는 부분, 여기가 이제 눈금이 이 1이 보이시죠? 1. 예, 거기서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브러쉬 타입의 본드를 가지고 이제 움직이지 않도록 했습니다. 나머지 다른 부분도 이제 여기도 또 지금 이제 브러쉬 타입으로 그래서 여기도 조립할 때 제일 좋은 거는 홀더를 먼저 끼운 다음에 거기서 바로 1.2 부분에다가 이 본드나 글루건으로 고정시켜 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먼저 시간 관계상 이렇게 했고요. 여기도 중요한 거는 회전되는 이 골절 부분에 본드가 들어가면 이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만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부분에 이제 주사기 연결할 건데요. 일단 여기 보면 이거 꽉 밀어넣으면 정확하게 끝까지 밀어넣으면 1.2 부분에 밀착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 집어넣고, 여기도 집어넣고, 이것도 집어넣습니다.
네, 여기서 지금 본드 칠할 건 아니고요. 조금 이따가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정이 되도록. 그래서 먼저 중요한 거는 이제 긴 쪽이 필요하죠. 이제 긴 쪽은 여기 끝에 지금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 끝쪽과 여기 주사 여기가 이제 제일 가깝도록 이렇게 연결해 주면 좋겠죠. 그래서 할 때 중요한 것은 한쪽은 구멍이 없어야 되고, 아니, 그러니까 공기가 차야 되고 한쪽은 공기가 차지 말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지금 보면 공기가 이렇게 차 있는 부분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도 또 끼워 넣어서 여기 주사기를 벌려줍니다. 잘 벌려주고 꽉 끼웁니다. 그렇죠? 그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여기가 잠겨 있는 상태로 돼야 되니까 여기다가 요 끝에 부분 여기다가 이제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공기가 압축이 들어가면 피스톤이 열리겠죠. 자, 여기 이제 그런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눌러주면 좀 당기고 당기면 잘 달립니다. 여기 그다음에 제일 작은 거는 여기 앞에 있는 부분 있죠? 여기랑 요 끝에랑 연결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한쪽은 닫았으면 공기가 없으면 한쪽 반드시 공기가 있는 것으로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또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열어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움직이게 유압식으로 되는 것들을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 호수도 아까 이제 여기서는 꽉 눌러져 있으니까 여기 있는 중간은 늘려진 상태, 최대한 늘린 상태에서 뽑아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양쪽 닫혀 있죠. 닫혀 있으니까 여기도 최대한 늘려준 상태에서 그리고 이 공기 말고 물로 해도 되는데 물로 할 때도 똑같습니다. 근데 물보다는 공기로 하는 것이 좀 더 지저분하지도 않고 깔끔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다가 빠지지 않도록 본드로 살짝 글루건으로 나중에 여기 이제 칠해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이런 데는 주의해야 되겠죠. 이 피스톤하고 이거랑 안쪽 연결되면 문제가 생기니까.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죠. 자, 이제 로봇팔이 이렇게 완성되는데 잠깐 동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올라가죠. 올리고, 그 다음에 내리고, 그래서 하고 당기고, 그리고 여기는 열리고. 자, 그래서 내가 원하는 쪽으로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재밌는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